전북개발공사 사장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도중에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하면서 후폭풍이 만만치 않을 전망입니다. 결정은 김관영 지사의 몫인데 임명을 강행해도 반대로 철회해도 여파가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도에 정태후 기자입니다.
인사청문회가 도중에 중단되는 초유의 사태가 빚어진 표면적 이유는 후보자의 자료 제출 거부였습니다. 부동산 재산 증식 과정에서 석연치 않은 자금 출처를 밝히기 위해 금융거래 내역 공개를 요구했지만 서 후보자는 쉽게 납득되지 않는 이유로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 공익을 위해서 어떤 수익을 금융거래 내역을 낸다는 게 우리 저희 가족 회의를 했는데요.
네.
그 부분을 왜 그렇게 다 내느냐 이렇게 얘기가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이해해 주십시오.
가뜩이나 전북개발공사 경영자에게 요구되는 토목과 건설 등 전문성 논란이 비등한 상황에서 자료 제출 거부까지 이어지면서 위원들의 질타를 피할 수 없었습니다.
가족회의를 통해서 제출을 하지 않고 셀프 제출을 거부하고 이런 식으로 나오신다고 하면.
제출 서류를 거부한다는 거는 저희하고 같이 할 마음이 없으신 거 아닙니까?
사태의 심각성을 직감한 위원장은 정회를 선언했고 더 이상 진행이 무의미하다는 판단 아래 결국 회의는 속개되지 못했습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를 속개합니다. 강하게 좀 부적합한 후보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사실은 인사청문회 경과보고서를 채택하지 않은 겁니다.
지난달 문화관광재단 대표이사 청문회를 거치면서 청문회 무용론까지 대두되자 도의회의 긴장감은 한껏 고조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 전문성도 의심되는데 또 타 지역 출신이냐는 문제의식이 반복되면서 도의회가 강경한 입장으로 선회했다는 분석입니다. 청문 보고서를 작성하지 않기로 하면서 이제 결정은 오롯이 김관영 지사 몫으로 남겨졌습니다. 임명을 철회할 경우 인사는 정책이라던 김 지사의 리더십에 큰 상처가 불가피합니다. 반대로 임명을 강행할 경우 도의회와의 감정적 충돌은 물론 마이웨이식 인사를 고집한다는 불통의 이미지와 함께 그 책임까지 고스란히 떠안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인사에 객관적이고 합리적인 기준이 없다는 일련의 지적이 김 지사의 후속 인사에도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MBC 뉴스 정태호입니다.